안녕하세요. 세바시 대학 4기 안수진입니다. 여러분, 책을 보다가 눈물 흘려보신 적 있으세요? 몇 분 계시네요. 그러면 책이 흥건하게 젖을 만큼 펑펑 울어보신 분 있으실까요? 저는 올 1월에 책 한 권을 펼쳤는데요. 책을 펴서 1페이지부터 100페이지까지 읽으면서 계속 울었습니다. 저한테는 신기한 일이었어요. 이제 그만 울어야지 하고 책을 덮었고요. 이제껏 책 한 권도 제대로 읽어보지 못한 내가 책을 읽다가 눈물을 흘린다는 게 너무 황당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다시 책을 펴서 책 101페이지부터 200페이지까지 읽으면서 또 울었어요. 그런데 나 왜 우는 거지? 특별히 힘든 일도 없는 이 행복한 순간에 나 왜 우는 걸까? 돌이켜보았습니다. 저는 13년차 공무원, 9년차 워킹맘입니다. 워킹맘으로 일과 육아를 부여잡고 힘들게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았습니다. 남들도 다 그렇게 살고 있죠. 맞습니다. 우리 사는 삶이 그렇듯 저 또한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일을 할 때나 육아를 할 때 꽉 막힌 네모 상자 안에서만 생각했어요. 안정지향적이고 보수적인 조직에 몸담고 있었고요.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면 바보 아니야? 라며 비난하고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에서나 사회에서 요구하는 것, 남들이 내게 해야 되는 일이라고 안겨주는 일, 나의 역할에 충실하게 바빴습니다. 또 작은 도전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저에게 도전이란 두렵고 불필요하게 느껴졌거든요. 바로 그런 제가 어느 날 만난 책 한 권으로 변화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문현정 작가님의 인문학 다이어트라는 책을 만났습니다. 인문학과 다이어트 전혀 어울리지 않죠. 이게 뭐지? 싶으시죠? 인문학 다이어트란 책을 읽고 내 삶을 다이어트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알아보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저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가며 나 혼자 뒤처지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하며 살아왔는데요. 유행하는 것은 다 따라했고요. 심지어 취미 활동조차 남들 따라하기 바빴습니다. 이것들이 진정 내가 원해서 내게 필요해서 했던 것들일까요?
아니요. 남들이 하니까 그냥 해왔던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 대부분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정말 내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모른 채 그냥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서 중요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한두 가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야 실수가 줄어들고 복잡한 머릿속이 해방됩니다. 이게 바로 인생을 다이어트 시켜야 되는 이유입니다. 저는 현재 10개월째 매일 읽고 걷고 쓰고 사색하며 살고 있습니다. 나에게 중요하지 않은 일은 걷어내고 내 삶을 다이어트하고 있습니다. 내 삶의 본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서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책을 읽고 가장 먼저 한 일은 필사였어요. 작가의 문장을 필사하고 제 생각을 덧붙여 썼어요. 저는 글을 못 쓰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읽으니까 뱉게 되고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읽고 쓰면서 나의 열등감, 결핍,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하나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꽉 차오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머리가 말랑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읽고 나서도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될 땐 저는 걷기의 힘도 느꼈는데요. 철학자 니체도 걸으면서 사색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걸으면 분산되어 있던 생각이 오롯이 나에게 집중됩니다. 평소 걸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읽고 나서 걸으니 읽었던 내용이 자동으로 정리가 됐어요. 혼자 차분히 앉아 해결 안 되던 것들이 걸으면서 아이디어들이 떠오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걷기는 제가 평생 할 줄 몰랐던 사색으로 저를 이끌기도 했는데요. 사색은 저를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팔랑귀였어요. 친구가 야, 이거 다이어트에 좋다? 야, 이거 바르면 피부가 좋아져 라고 이야기하면 묻고 따지지도 않고 다 샀어요. <laughs> 그랬던 제가 나의 생각에 따라 사고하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나 스스로 내 마음을 정리하고 평온을 찾아가는 방법을 터득해 나갔습니다. 더 이상 남의 눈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읽고, 걷고, 쓰고, 사색하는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읽기였습니다. 책 한 권도 안 읽던 제가 올해 책 80권을 읽었습니다.
<laughs> 읽기가 저를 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읽기의 힘을 믿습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에서도 여러 학습이나 환경에 따라 뇌 기능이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하다는 뇌 가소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읽고 걷는 것만으로도 뇌 가소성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나이가 들면 뇌신경세포가 죽고 뇌가 굳는다고 알고 있는데요. 아니요. 뇌는 변합니다. 50살이든 70살이든 뇌신경세포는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읽기를 멈추지 마세요. 읽기로 여러분의 삶을 다이어트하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여러분, 뇌가 말랑해지면 꽉 막힌 내 삶이 말랑말랑해집니다. 바로 내 삶의 주체자가 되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삶의 주체자가 된다는 것은 말랑한 사고로 행복한 오늘과 내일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가는 용기와 도전 정신을 가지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읽기 시작하면 말랑말랑한 인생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위험하다. 그러나 무엇을 막론하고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는다. 여러분, 오늘이 시작 1일입니다. 여러분의 말랑말랑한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